안녕하세요, 정민의 숲입니다. 이번 영상은 자막 없이 더빙으로 녹음한 거 편집 없이 one take로 갑니다. Let's go.
오늘 파도가 좋아서 서핑 감.
One take로 녹음 가능할까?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이날 날씨는 굉장히 맑았습니다. 원래 날씨가 좋은 날에는 파도가 없는데 오늘은 차트상으로 파도가 있어서 고프로도 챙겼습니다. 시작되었습니다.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컨셉은 래퍼인가 봅니다. 나도 어떻게 반응해줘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오늘 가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괜찮겠네.
사실 가는 사람이 많이 없는 줄 알았는데
보드를
저희 스태프들 모두 다 같이 서핑하러 갔습니다.
야, 얼굴 안 찍을 거야.
영업을 하는 날인데 파도 타러 간다고 서브치고 서핑하러 다 같이 갔습니다.
보드까지 씨. 저거 너무 웃긴데? 오늘 파도가 좋아서 서핑 감 이래 해놨네. 오케이. 어, 찍었다. 어차피 나도 유튜브 올려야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가는 길을 찍었습니다. 예쁘죠? 네, 벚꽃입니다. 차로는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와우. 이런 날에 서핑하면 얼굴이 엄청 많이 탑니다. 하지만 서퍼로서 파도를 포기할 순 없겠죠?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바로 쉬지 않고 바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내는 이 신음소리를 제가 일부러 내는 게 아니고 이제 보드에 저렇게 엎드려서 팔로 젓다 보면 가슴이 보드에 눌려서 소리가 납니다. 저렇게 오해하지 마시고 에이에스엠알 감상하시겠습니다.
네, 자신감 있게 저렇게 카메라에 대고 파도 왔다고 외치죠? 네, 그럼 잡았어야지. 못 잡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다시 라인업으로 들어가죠. 전날 풍랑주의보라서 입수신고서를 쓰고 들어갔습니다. 네, 제가 파도를 기다리고 있는 제 모습입니다. 제가 제일 아끼고 좋아하는 서핑보드입니다. 네, 오늘의 파도는 대략 이렇습니다. 네. 바람이 좀 불었어요, 저때. 저기 끝에 일렁이는 거 보이시죠? 네, 제가 좀 더 뒤에 있었어야 됐는데 파도가 저보다 앞에서 깨져서 덕 다이브라고 하는 기술로 파도 밑으로 숨어서 다시 라인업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네.
신음소리 그만 내자.
어, 짭다.
네, 파도가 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잡아야죠. 네, 잡았습니다. 마지막에 top turn. 이게 제가 입에 물고 찍다 보니까 생각보다 실감나게 안 찍히더라고요. 어, 또 카메라 렌즈에 지금 물이 끼어가지고 사실 이거보다 더 잘 타고 저희 스태프들 타는 영상들이 있는데 흐리게 보여가지고 네, 이렇게 시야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 또 놓쳤습니다. 제가 저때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거짓말 하지 마라? 뭐지? 네, 잡았습니다. Top turn. 어, 쪽팔려. 제가 바다에서 저렇게 소리 지르고 있었네요. 어, 쪽팔려라. 바보같이 웃지마.
아, 헬라.
쉬는 소리 되게 걸, 거슬리네. 잡았습니다. 네, 물 한번 뿌려주고 up down 세 번 하고 top turn으로 마무리. 다음 영상에는 저희 VINE 스태프들 타는 모습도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날씨 진짜 좋았습니다. 저때 파도가 왔죠? 아니네. 네, 왔나 봅니다. 네, 잡았습니다. 마지막에 top turn. 진짜 서핑은 항상 파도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상 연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Oh yeah. Let's go. Let's go, move, move. 잡았습니다. 네, up down 아닌 bumping을 해주고 top turn.
찍혔나?
찍혔어요. 네, 저희 VINE 스태프들 타는 모습 찍어주려고 하다가 네, 저렇게 아로니가 찍혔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마지막 파도, 시간이 없어서 아로니와 함께 같이 타고 나갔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테이크라서 어휴, 웃지마 웃지마 바보같이 웃지마. 네, 원테이크로 제가 처음 이렇게 시도를 해봤는데 보시면서 불편한 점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보세요. 영상도 이미 끝났죠? 네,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자막이 나은지 더빙이 나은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